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BJ깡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레드팀과 블루팀의 팀리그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좀 어떻게 보면은 글쎄요, 뭐 조금 오랜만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예, 뭐 잠깐 동안 방송을 좀 다른 분들이 많이 다양하게 또 많은 풍성한 볼거리들과 함께 찾아뵙었기 때문에 잠깐 동안 쉬었었고요. 다시 돌아왔고요. 어찌됐든 자, 오늘은 레드팀과 블루팀의 경기입니다. 1경기 트랜지스터, 2경기 투혼, 3경기 성안길, 4경기 글래디에이터, 마지막 에이스 결정전으로 가게 되면 서킷 브레이커까지 이어지게 되고요. 자, 첫 번째 선수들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지요. 코코 선수와 모조 선수의 경기예요. 트랜지스터에서 펼쳐진 테란 대 프로토스전. 아무래도 이 맵은 프로토스가 유리하지만 과연 어떤 선수가 이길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지금 바로 만나러 가시지요. 팀리그 전 나갔죠. 예. 저는 7시 경기가 있었고 저는 경기를 치르고 왔습니다. 저희 팀은 졌고요. 저는 이겼고요. 예. 그렇게 됐습니다. 자, 어쨌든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 코코 선수. 자, 한시 쪽에 위치해 있고요. 자, 뭐, 예, 고생하는 우리 깡이를 위해서 별풍 질차 추천 많이 눌러주세요. 예, 모조 선수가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예, 자, 또 챙길 땐 챙길 줄 알기 때문에 어찌됐든 자, 모조 선수는 5시 위치에 있습니다. 자, 블루팀 대 레드팀. 아, 글쎄요. 블루팀은 사실상 나머지 경기를 전승을 해야 올라갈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많이 들리고 있고, 이제는요. 왜 그러느냐, 정규 시즌이 좀 거의 후반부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사실 더 그런데 그만큼 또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해야겠고요. 한 경기 한 경기 승리를 위해서 달려야 합니다. 반면에 레드팀, 뭐 요새 레드팀에 뭐 선수들이 막 두텁다라는 얘기가 많아요. 그러나 그 선수들을 제외하고도, 자, 두텁다라고 항상 거론되는 선수들을 제외하고도 이 코코 선수가 레드팀 내에서 굉장한 활약을 좀 보여주면서 최근에 폼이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자, 모조 선수 one gate 이후에 가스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중이고요. 자, 코코 선수는 one barracks 이후에 가스를 올리지 않으면서 barrack 더블 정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우리 뭐 아콘 주장님께서 명장의 손을 타면 사람 된다라고 하는데, 자, 뭐 맞는 얘기죠, 충분히. 예. 아, 근데 이게 채팅창이 안 보여서, 아, 왜 이렇게 전자계집이 고장이 났을까?
GZ 밑줄 아촌님 추천 감사합니다.
됐다. 이제 보인다. 와, 이제 보인다. 자, 이제 보이네요. 드디어 보이네요. 자, 아, 추천 감사합니다. 자, 아, 이제 드디어 보이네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가스러시까지 성공을 시킨 모조 선수가 되겠고요. 자, 일단은 투서플까지 지어주고 있는 코코 선수. 아, 이게 지금 괴로워요. 코코 선수 입장에서는. 앞마당도 지금 못 올리고 있고요. 아, SCV 때리는 모습. 자, 앞마당도 못 올리고 있고요. 가스도 못 올리고 있어서, 아, 빌드가 이거 약간 살짝이나마 꼬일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러면서 모조 선수는, 자, 코어의 4호까지 돌려주고 있고요. 자, 이게요, 다른 맵에서 이렇게 매너 pylon과 가스러시를 했을 때의 차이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맵은 본진 미네랄이 10덩이이기 때문에, 자, 요런 견제들이 사실, 프로토스가 한다고 해서 테크가 뭐 기타 뭐 투오 서킷처럼 많이 늦어지지 않아요. 말씀드린 대로 미네랄이 10덩이이기 때문에 그 한 덩이의 차이가 요런, 매너 pylon과 가스러시를 함에도 불구하고 테크를 그냥 얼추 비슷한 타이밍에 올릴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러면서 로보틱스. 아직 이제서야 가스 올라가는 코코 선수인데, 자, 로보틱스가 벌써 올라가요. 이렇게 되면, 초반에 좀 위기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코코 선수. 자, 일단은 모조 선수 one dragoon 사업까지만 돌려놓으면서, 자, 로보틱스 올려주고 있는 모습. 글씨가 이거 너무 큰가요? 잠시만요. 일단은, 픽셀을 한 16픽셀 정도로, 자, 16픽셀 정도. 요 정도가 괜찮겠죠? 그래서 조금, 키우면 되고요. 이 정도 됐다? 자, 이러면서 일단은, 자, 아, 이게 설정이, 아, 요새 전자계집이 자꾸 고장나서, 계속 바꿔줘야 돼. 자, 어쨌든 해설에 좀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5marine까지 생산을 해준 코코 선수고요. 이제서야 factory가 올라가고 있는데, 아, 일단은 tech 차이는 좀 심해요. 예, tech 차이는 좀 심하고. 자, 이게 이렇게 되면 코코 선수가 좀 정찰을 해줄 필요가 있는데, 예, 이게 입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충분한 정찰이 좀 필요하거든요.
PCS 짱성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성우님, 예, 또 실력도 좋으신 분이, 예, 추천도 빨리빨리 눌러주시는 그런 모습 해주셨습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은 모조 선수, 그렇죠. 셔틀 먼저 뽑으면서 이거, 근데 이거 그냥, 예, reaver까지 뽑아놓고, 예, 바로 그냥 쭉 실어 나르겠다는 얘기거든요. 모조 선수. 바로 그냥 언덕 밑에 대기하고 있어요. 예, 사업은 됐습니다. 예, dragoon 사업은 완료가 됐고요. 자, 일단 이러면서 reaver를 기다리고 있는 모조 선수고요. 자, one factory 이제서야 완성되고 machine shop이 달리고 있는데, 아, 이게, 자, 코코 선수 시야 한번 볼까요? 아, 안 보여요? 이게 보이는 순간, 보였나요? 자, 지금 marine이 와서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 보였어요. 자, 이제는 보였어요. 이러면요. 자, 여기에 SCV도 부대 지정 미리 해놔야 됩니다. 여차하면 셔틀에 reaver가 떨어졌을 때 바로 그냥 다 감싸버리는, 예, 그런 플레이가 필요해요. 자, 코코 선수 일단은 marine 숫자 상당히 많이 뽑았고, 자, 이러면서, 자, turret, engineering bay 올리면서 이러면서 starport까지 올려주고 있고요. 아, 그러나 이거 지금, 아, 이게 지금 marine만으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SCV까지 나와서 좀 이렇게 커버가 필요했는데, 아, 이게 지금 이렇게 marine이 다 잘려버리면요. 예, 물론 추가 marine 있습니다. 있는데, 자, 추가 marine 어디가 있나요? 아, 그렇죠. 여기 있죠. 예, 추가 marine 있는데 이미 4dragoon이 다 올라와 버렸고, 자, 여기에 dragoon이, 예, 몸빵하면서 이런 식으로 reaver가 쏴주기만 하면, 아, 이거는, 예, 코코 선수 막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자, 첫 번째 경기 이거 지금 코코 선수가 데뷔를 잘 하는 듯 했으나, 자, 모조 선수 승리를 가져가는 분이, 반면 코코 선수 대위기. 자, 이거 SCV 뭉치는 곳에, 아이고. 아, reaver 지금 현재 17kill. 자, 19kill. 와, 이거 난리 났어요, 지금. 예, wraith로 셔틀 점사까지 하지만, dragoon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 SCV 숫자, 미네랄 캐는 SCV 숫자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요. 아, 탱크마저 다 잡히고 있고, 이러면서, 자, two reaver까지 나온 모조 선수, 그리고 이제는 앞마당까지 nexus를 지어주겠죠. 아, 이게 이렇게 경기가 빨리 마무리가 되나요? 역시 모조 선수의 이 초반 견제 능력은요. 아, 좀, 예, 능이 좀, 강력하다. 예, 강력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좀, 예, 이런 플레이들을 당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러니까 이게 경기 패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멘탈적으로 많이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지면. 자, 이거 SCV 또 뭉쳤어요. 자, SCV, 자, 근데 탱크를 쏘는, 자, 아우, 자, SCV. 자, 26kill reaver. 아이고. 자, 약 한 29kill 정도까지 하면서, 자, 약 한 29kill 정도까지 하면서 왔던 reaver는, 자, 잡히게 되었고요. 자, 이제 추가 셔틀 reaver까지 와야겠죠, 모조 선수. 자, 이러면서 일단은 dragoon만으로 지금, 예, 와, 이거 뭐 셔틀 dragoon, 이거 뭐 토너먼트 컨트롤인가요? 아이고, 자, 이제는 코코 선수 탱크를 찍을 자원마저 없어요. 자, 인구수 5고요. 인구수 현재 45가량 차이가 납니다. 자, 스캔을 한번 뿌려보면서, 자, 아, two star, 이거 스카우트인가요? 모조 선수? 안 나가냐 이건가요? 자, 스카우트. 이러면서 지금 코코 선수 끝까지 버티는 모습. 이거 막 서로 막 올렸다 내렸다 건물 띄웠다 뭐 내렸다. 지금 널뛰기 중이죠? 자, 결국 GG 나오면서 첫 번째 경기 블루팀이 승리를 거둡니다.